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해봐. 이거 한번 뽑자. 나 이거 뽑고 싶어. 기다려. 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봐.
안녕하세요. 개와 나의 이야기입니다. 저 녀석 허벅지와 배 부분에 털 빠진 자리가 보이십니까? 저에게는 어두운 색 계열의 티셔츠가 거의 없는데요. 싫어해서가 아니라 바로 저 녀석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1년에 두 번씩 하는 털갈이 덕분에 밝은색 계열의 티셔츠를 주로 구매합니다. 평상시에는 그래도 괜찮은데 털갈이 시즌만 되면 전쟁터가 따로 없습니다. 이제는 연내 행사라 그러려니 하고 포기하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털갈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빗질을 해주고 목욕을 시키면 빠르면 한 달 정도 털 뽑는 기간이 이어집니다. 방을 쓸고 또 쓸어도 털을 계속 뿜어내죠. 반려견을 키우는 가정이라면 그 또한 어쩔 수 없는 숙명과도 같은 것일 겁니다. 지금 영상들은 이번에 해병이가 털갈이를 하는 과정을 틈틈이 촬영해 놓은 영상들입니다. 즐겁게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따, 이 털 어쩌면 좋노. 이 털을 의하면 좋노. 아직 겨울이 다 지나가지도 않았구만. 이 털 어떡하면 좋아, 이거. 갔다 와. 놀다 와. 뭐야, 이게. 기다려. 우와. 기다려봐. 슝슝슝슝슝슝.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해봐. 해봐, 한번 뽑자. 나 이거 뽑고 싶어. 기다려. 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봐. 털, 털.
이거 빠지지?
어.
이런 엉덩이야.